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키르키즈에 현재 살고 있는 이근창입니다. 제가 지금 키르키즈 온 지가 벌써 26일 들어왔으니까 벌써 2주가 되어갑니다. 이제 생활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리 잡으려고 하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제 여기에 사업 때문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사업 때문에 들어와 있고, 실제 이것저것 지금 진행을 하면서 계속 검토 중이고 연구 중이에요. 오늘은 그냥 시험 방송이고요. 앞으로 계속 이제 그런 방송을 좀 밤에 이렇게 좀 해보려고 시험 방송을 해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저것 좀 부족합니다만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